분당선 타고 용인, 동탄, 오산 편하게 좀 다녀봅시다. 미자분들 안녕하세요. 미세스머니입니다. 오늘은 용인, 화성, 오산 이 세 지역을 연결해주는 연결 고리 분당선 연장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오산 아파트가 칠억대까지 찍을 수 있게 된 이유, 오산대역 분당선 연장 소식이 이슈가 되었기 때문인데요. 오산대역 분당선 연장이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포함이 되었습니다. 그야말로 경사가 났죠. 자, 이것 때문에 오산대역 바로 앞에 있는 대장 더샵 오산 센트럴이 작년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팔십사 타입이 실거래 칠억 육천까지 찍을 수 있게 되었죠. 분당선은 용인 기흥역과 수도권 도시철도 일 호선 오산대역을 연결하는 철로를 신설하는 사업인데요. 기흥역에서 오산대역까지 오는 총 십육 점 오 킬로미터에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류장을 신설할 예정입니다. 그럼 이 중간에 거치는 역도 중요하겠죠. 용인 기흥에서 오산으로 넘어가는 길목에 꼭 지나가야 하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동탄역. 따라서 용인 기흥역, 동탄역, 오산대역 이런 노선이 되는 셈인데요. 동탄역이 중요하죠. 동탄역은 현재 수서에서 목포, 부산으로 오고 가는 에스알티가 다니고 있고요. 또 수도권 광역 급행철도인 gtx A 노선이 예정에 있고, 또 동탄 도시철도 트램 일, 이 호선 등도 환승할 수가 있고요. 또한 동탄 인덕원 선도 동탄역을 이용해서 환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보기엔 동탄역으로 지나가는 노선이 여러 개인데다 타 지역에 없는 srt, 뭐 gtx가 있다 보니 용인 기흥에서도 오산에서도 예, 많은 분들이 이 동탄역으로 환승을 이용하시겠죠. 동탄은 동탄역 이외에도 정차하는 예정 노선이 있습니다. 동탄역 전 정거장인 동탄테크노밸리역, 동탄역 다음 정거장인 문화디자인밸리역, 그리고 동탄호수공원역. 뭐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노선안을 보면 지나가는 동선에 나타나기 때문에 이 동탄역 외에 이 세 개의 역이 유력하게 거론이 되고 있어요. 그럼 분당선 연장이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포함이 되었는데 그 다음 진행 사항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궁금하시죠? 그거 알아보겠습니다. 국가철도공단 케이알 조달 공고에 가면 현재 분당선 연장, 기흥 오산, 복선 전철, 사전 타당성 조사, 사업자 선정, 입찰 공고가 올라와 있습니다. 들어가 보면 자, 이렇게 나와 있죠. 발주 시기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이고요. 예산액은 이억 오천만 원으로 이렇게 발주 계획이 나와 있습니다. 이제 슬슬 준비를 하기 시작했죠. 늦어도 올해 안으로 사업자가 선정이 되면 철도공단이 설정한 수행 기간이 십이 개월이기 때문에 분당선 연장 사전 타당성 조사는 내년 이천이십삼 년 말쯤 새로운 소식이 나오겠죠. 이 사전 타당성과 예비 타당성은 엄연히 다른 겁니다.
예비 타당성 조사 전에 하는 것이 사전 타당성 조사인데요. 사전 타당성 조사가 완료가 되면 그 이후에는 예비 타당성 조사, 기본계획 수립, 기본 실시 설계, 공사 진행 등을 거쳐서 드디어 착공 시기도 나오고 개통 시기도 나오고 갈 길이 바쁩니다. 어찌됐건 뭐 십 년 걸리네, 이십 년 걸리네 해도 늦어지더라도 계획대로만 진행이 된다면 좋은 거 아닐까요? 아무튼 용인 기흥, 동탄역, 오산대역으로 연장되는 분당선은 큰 의미가 있는 게요. 용인과 화성, 오산 각각 붙어있다는 지리적 이점이 있기 때문에 분당선이 연결이 된다면 경기 남부권, 용인, 화성, 오산 주민들 원스톱으로 편한 길이 열리게 되는 건데요. 현재는 용인에서 동탄 가는 것도 그렇고요. 동탄에서 오산 오고 갈 때도 뺑뺑 돌아서 버스를 타거나 자차로만 다닐 수 있어서 불편했습니다. 그런데 분당선이 뚫리면 용인, 화성, 오산 세 개 지역을 세로 축으로 연결을 해주니까요. 경기 남부권 교통망의 신세계가 열리게 되는 셈이죠. 여기에 힘입어 특히나 오산대역 쪽에 있는 기존의 세교 일 지구와 지금 한창 분양하고 공사 중인 세교 이 지구, 세교 이 지구는 만 팔천삼백이십팔 세대, 인구는 사만 사천팔백 명이 계획된 도시입니다. 여기에 또 추가가 되는 것이 이천구 년 추진이 되었다가 사업성이 없어서 지구 지정이 무산이 된 세교 삼 지구, 이 지정이 다시 들썩이고 있는데요. 세교 삼 지구는 규모가 거의 오만 천 제곱미터 정도 되고요. 위치는 세교 이 지구에서 서쪽으로 붙어 있습니다. 세교 지구와 딱 맞물려 있기 때문에 같은 생활권이라고 보셔도 되고요. 세교 일 지구와 세교 이 지구에 비해서는 규모가 가장 큽니다. 삼 지구는. 세교 삼 지구가 들어오면 세교 일, 세교 이 지구와 함께 세교 지구는 총 십오만의 신도시가 되기 때문에 여기는 오산시장님도 나서서 오산시를 경제자족도시로 만들기 위해서요. 분당선을 끌어오면서 이걸 오산대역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오산대역에서 세교 이 지구, 삼 지구까지 연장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도 분당선 연장 노선도에 보면 오산대역, 세교역, 오산역으로 나와 있는데요. 현재까지 유효한 노선은 오산대역까지입니다. 세교역과 오산역은 아직 미정입니다만 오산시장님이 세교 삼 지구를 지정하려고 추진하고 있고요. 분당선 연장도 이렇게 오산시가 적극적으로 연장 사업을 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화성시는 뭐 아직 조용합니다. 뭐 애초부터 이 분당선 연장은 용인시와 오산시에서 주도하는 사업이었으니까요. 뭐 그렇게 생각하면 뭐 그럴 수도 있는 건데, 그래도 동탄 주민들도 이렇게 바라고 있는데 분당선에 적극적이었음 하는 바람이고요. 그럼 용인시에서는 분당선을 어떻게 보고 있나? 용인시는 이천이십일 년을 빛낸 용인시 십 대 뉴스 선정 결과가 말해줍니다.
일 위를 보시면 기흥 동탄 오산 분당선 연장 노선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의 반영, 이 소식이 십 대 뉴스 중에서 일 위를 차지했어요. 그러니까 용인시에서도 분당선 연장에 대해서 의지도 있고 이렇게 관심이 많다는 증거가 되겠죠. 아, 그리고 또 하나가 있습니다. 용인시 최근 자료를 보면 분당선 연장이 오산대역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세교역을 지나서 오산역으로 향하게 됩니다. 오산역까지 가는 이 노선이 아예 가능성이 없는 얘기는 아니라는 거죠. 물론 경과를 지켜봐야겠지만요. 다시 오산 얘기로 돌아와서 오산은 세교 이 지구에서 에이투 호반 서밋 그랜빌이 내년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첫 입주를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세교 이 지구에 처음으로 스타트를 하게 되고요. 드디어 세교 이 지구도 이제 시작입니다. 이렇게 하나 둘씩 입주를 하면 사만 사천 세대의 미니 신도시가 탄생이 되는 거고요. 여기에 세교 삼 지구까지 지정이 되면 오산대역에서 끝나는 분당선이 세교 이 지구, 세교 삼 지구 이 수요층과 또 오산시장님의 강력 추진 의지로 세교 이 지구까지도 들어올 수 있겠다는 희망을 가져봅니다. 오늘은 용인, 동탄, 오산, 분당선 연장 어디까지 진행이 되고 있는지와 분당선 연장으로 인해 재추진이 되고 있는 세교 삼 지구 소식까지 같이 알려드렸는데요. 분당선 연장이 되면 분당선 타고 용인 민속촌역이 있으니 민속촌도 한방에 가고, 동탄은 동탄역에 가서 gtx도 타고 동탄 호수공원도 가고요. 오산은 물향기 수목원도 가고, 오산도 간절히 원하고 동탄도 원하고 용인도 원하는 수도권 남부 세 개 지역이 서로 윈윈윈 할 수 있는 노선, 분당선이 차근차근 진행이 돼서 개통되는 그날을 기대해 보면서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산은 분당선과 세교 삼 지구 이외에도 운암뜰 개발 소식 등도 있고요. 네, 그래서 다음 시간에 오산 전체적으로 개발 예정 소식을 한 번에 모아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세요. 오늘도 구독, 좋아요 꼭꼭 부탁드리면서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